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어 선생님 이명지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어를 배우고 있는 빅토리아라고 합니다.
네, 빅토리아 씨, 우리 벌써 받침 두 번째 시간이에요.
네, 너무 기대돼요.
오, 왜요?
저는 사실 항상 궁금한 게 있었거든요.
음, 뭔데요?
을 발음할 때 처음에 받침이 영어 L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했는데 좀 다른 것 같아요.
많이 달라요. 그림을 봐요. 혀가 어디에 있어요?
이 뒤에 있어요.
네, 맞아요. 예를 들어서 달 발음을 하면 혀가 이 뒤에 있어요. 영어처럼 달로 발음하면 혀가 더 뒤에 와요.
아, 달, 달. 그렇네요. 한국어 달은 혀가 더 앞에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고민이 좀 해소됐어요?
네, 한국어 L하고 영어 L 확실히 다르네요. <laughs>
맞아요. 그럼 우리 다른 받침도 같이 봐요. 빅토리아 씨, 이 단어들 좀 읽어봐 줄 수 있어요?
네. 읒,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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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읒. <laughs> 왜 읽으라고 했는지 알 것 같아요.
<laughs>
받침에 드, 스, 스, 즈, 츠, 트, 흐가 오면 다 똑같은 소리가 나서 그런 거죠?
네, 역시 빅토리아 씨는 잘 안 해요.
이제는 알지만 처음에는 너무 어려웠어요.
자, 그러면 우리 공부했으니까 이제 잘 듣고 맞는 발음을 찾아볼까요?
네, 좋아요.
네, 한번 들어보세요.
볼, 볼,
어, 한 번 더 들려주세요.
볼, 볼.
본, 볼, 본, 볼, 볼 같아요.
네, 정답이에요. 그럼 우리 다음 퀴즈로 넘어갈게요.
음, 네.
다타, 다타.
다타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런데 왜 이렇게 자신이 없어요?
어, 뒤에 다른 소리가 같이 오니까 소리가 바뀌어서 좀 헷갈려요, 사실.
음, 그렇죠. 또 뒤에 오는 소리에 따라 약간씩 바뀌기도 해요.
네.
네, 그러면 우리 마지막 문제 볼게요.
네.
진달래, 진달래.
칠달래?
음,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진달래.
아, 친달래. 틀렸네요. <laughs>
르가 받침으로 다른 글자들 사이에 오면 발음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음, 친달래. 진짜 그렇네요. 르가 두 번 같이 와서 더 그런 것 같아요.
네, 르 받침은 연습이 필수인 받침 소리예요.
네, 맞네요.
네, 빅토리아 씨, 오늘 수업은 어땠어요?
피곤해요. <laughs> 아, 진달래, 칠달래, 진달래.
왜요?
어우, 꿈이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오늘이 좀 어렵기는 했죠?
그래도 연습해야죠.
맞아요. 우리 다음 시간은 마지막 시간이에요.
그래도 마지막 수업까지 파이팅!
네, 파이팅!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내가 그린, 내가 그린 그림, 그린, 그림, 내가 그린 그림.
빅토리아 씨 뭐예요?
<laughs> 어, 저 발음, 발음 연습 중이에요. 선생님 이거 할 줄 알아요?
아, 당연하죠. 저 한국 사람이에요.
어, 그럼 저 한번 알려주세요.
자, 잘 봐요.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잘 그린 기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못 그린 기린 그림이다.
어, 너무한 거 아니에요? 왜 이렇게 잘해요, 선생님?
<laughs> 빅토리아 씨, 한번 해봐요.
어, 내가 그린, 내가 그린 그림, 그림, <laughs> 내가 그린 그림, 그림,
연습이 필요해요.
네.